이게 비트고요. 이건 톳이에요. 톳. 가져가서 먹으려고?
네. 그래야 색깔이 좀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색깔이 그래야지.
음.
좀 되죽하게 해야지 내가 만들기가 좋은데. 맛, 이거는 톳. 너무 크다. 먹물이 일로 와야 돼서 이걸 뒤집어야 돼요. 이제 맛이 여기 들어가서 지글지글 끓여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바로 해가지고 냉장고에 들어가야 얘가 이제 만들기가 좋은 거예요. 냉장고가 들어, 냉장고에 지금 바로 된 거라 만들기가 안 좋아. 됐으니까.
아니, 발이 잘 됐다. 제가 지금 두 달을 배우면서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도 다 몰라요, 지금. 교수님한테 두 달을 배우고 있어, 지금.
아, 음,
그래갖고, 제가 지금 하고서 이제 완전 얘 성격을 잘 알고서 이제 해야지. 남의 거 얻으려고 하면 되고. 내가 땀을 흘려야지. 땀을 흘려야 알아내지. 그래서 모르지만 제주분 안 같으시네. 응.
아, 토박이는 아니시구나.
이 토박이 아닌데 서울서 토박이로 살다 왔지. 그리고 심심해서 그냥 놀기는 너무 놀다 가긴 너무 그렇고 손님들이 다 맛있대. <laughs> 그래서 또, 또 손님들이 맛있다니까 또 여행 손님들이 맛있다 그러고 그냥 다 그래서 사람들 더 좋아하지.
음.
하더라고. 내가 언제 그랬는데 나는 이거 이천 원 싼 거야. 여기서 지금 하나 하는 거. 그래서 안 돼. 이걸 잘 구워야지 맛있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고 그래서 그런 거 하던 그게 있어갖고 못 놀아. <laughs> 예, 못 놀아.
근데,
심심해. 놀고 싶으면 또 놀면 되는 거고, 하루 쉬고 놀면 되는 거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모르는 사람들이 어 저거 꿀이 터졌어 그러거든. 근데 나는 그 꿀 터진 물 갖고 이렇게 기술을, 기술을 만들었어.
어, 어,
이렇게 하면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바사삭 하고 달고. 야, 광장시장 가서 놀라겠어. 여기 놀러 왔다가. 그래서 사게 된 거야. 이게 이렇게 구워지는 게 최고 맛이, 이렇게 구워지면 최고 맛있는 거예요.
비트가? 어, 어,
되게 맛있어요.
예. 하나씩, 네, 어,
음, 들어 가, 갖고 가서 먹으면 좀 부드럽긴 하지. 이렇게 바삭할 때 갖고 가고. 되게 맛있겠다.
예.
이거는 더 조금 구워야 되고, 이것도 조금 천천히. 별거 다 하네. 이렇게.
쭉 조금만,
그래.
쭉.
와, 잘 늘어나네, 뭐. 오이구. 그냥 안 들어가, 컵에는. 이렇게 해서 그냥 아졌어, 이게. 치즈가 터져 나올지도 모르는데. 터졌다. 맛있는데. 여기로 들어가게 해서 찍어야 좀 빨갛게 나오지.
자,
그럼 얘는 봉투다 다 듭니다.